고맙습니다. 아, 노트르담 드 파리 어, 이천이십사 년 시즌이 어, 이제 마무리돼가고.
노트르담 드 파리 이렇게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었고, 그리고 어, 사랑해주신 많은 관객 여러분, 팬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, 선배님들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열심히 하는 배우 이재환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I love you. 대성당의 시대가 찾아왔어. 이제 세상은 새로운 천년을 맞지. 하늘 끝에 닿고 싶은 인간은 유리와 돌 위에 그들의 역사를 쓰지. 대성당의 시대가 찾아왔어. 이제 세상은 새로운 천년을 맞지 하늘 끝에 닿고 싶은 인간은 유리와 돌 위에 그들의 역사를 쓰지. 내 성당의 시대가 무너지네. 선물한 불배우 이겨버린 우리 그들을 성안으로 들게 하라. 이 세상의 끝은 이미 예정되어 있지. 그건 이천년이라고.